어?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.
아, 내 거 소음기.
1번님 마이크 안 되시는 거예요?
안녕하세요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무조건 차 끌고 가야 되거든요.
아, 그래, 나 죽을 뻔했다. 죽을 뻔했어.
오, 이번님 피가.
왜 그래? 왜 그래?
언덕에서 넘어졌어요. 아, 애기도 아니고 넘어지네.
면허 없어요? <laughs>
<laughs>
엄마.
같이 가요. 이거 왼쪽으로 작은 다리로 넘어가실 거죠? 아, 앞으로.
아니요, 일단 인할 거예요. 또 다 같이 가려고요.
네.
어, 미안.
무서워요.
<laughs> 미안, 미안, 미안.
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.
근데 이게 어쩔 수가 없었어.
네. 우리 오른쪽에. 살려줘. 와, 제 앞에 뛴다.
어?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. 일로와.
아, 내 거 소음기.
바로 구상 먹어요?
경기
아, 뭐야. 우리 자기장 가깝다. 바로 구상 먹고요.
감사합니다, 3번님.
아니에요. 괜찮아요. 이제 죽지 말아요. <laughs> 근데 레드존 에바였어.
어, 1.
제가 멈춰서 그래요.
너네 들어와야 되잖아. 확인.
방향.
120방향. 기절.
나이스.
확킬.
나이스.
잡혀라.
지금 시야 안 따져요. 너네 어차피 와야 되잖아.
내 쪽에. 내 쪽에 하나.
너네 왜 쏘고 있어, 거기서. 어이가 없네.
제 쪽에. 폭 터져요.
그럼 이거 양각인데?
핑 좀 찍어주세요, 위치.
어딘지 모르겠어요, 지금.
뒤에는 다 땄어요?
아니요, 남았어요. 아, 여기 있는 거 확실해, 사람? 아, 확인.
핀 방향. 바위 뒤에 있어요, 바위 뒤.
네, 확인. 안 돼, 들이대지 마. 어, 나이스.
나이스.
창고 쪽에 있어요, 창고.
이 바위 죽인 거죠?
네.
봐야지. 창고, 창고.
와야 되잖아. 아, 확인. 됐다. 쟤 혼자 있네. 1번님, 조심. 혼자 지금 거기 있어요?
다, 그, 절벽 위에 많거든요.
응. 나이스.
집 쪽이다, 집 쪽.
기다려. 쟤는 어차피 와야 돼. 이, 이 집 쪽에 있어요?
밑에 하나 있어요, 밑에.
1번이 뭐지?
1평집 안에 하나 있다.
밑에 하나 있어요, 밑에. 바로,
음.
자기장 끝쪽에 있어요, 자기장 끝.
<clears throat>
방 뒤에도 하나 있어요. 나무 뒤.
아, 이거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. 각이 너무 많아.
저 위치 좋다.
저희 자기장 좋아요.
20방향.
바위 뒤.
응?
연막 연막 하나, 연막 하나. 연막 둘, 연막 둘.
이게 안 죽어? 이쪽 붙었어요. 얘 바로 엎드려 있어요. 바로 사망.
다시 한 명.
라스트 하나 여기.
하나 남았어요, 하나. 폭 나와요.
나이스!
나이.
수고하셨어요.